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이 장 육 절부터 십육 절. 이 장 육 절부터 십육 절 저랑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는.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지혜라는 주제로 전하는 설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성령의 지혜가 진짜 지혜다. 성령의 지혜가 진짜 지혜다입니다. 요즘 교회가 많은 욕을 먹고 있죠. 이유가 많습니다. 그 모든 이유를 우리가 달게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개혁해 나가야 되겠죠. 몇 가지 이유를 좀 꼽아보자면 그중 하나는 교회가 굉장히 비합리적이라는 그런 이유가 있어요. 교회가 매우 비합리적이다. 꽤나 몰상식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교회를 비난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죠. 그러나 교회의 진정한 위기는 이런 비합리성이나 몰상식적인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의 진정한 위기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교회가 더 이상 신비로운 곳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신비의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신비를 교회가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교회는 신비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신비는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사역이죠.
예컨대 교회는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을 따라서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세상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하는 곳이에요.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신비의 공동체예요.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신비로운 사역은 방언, 예언, 환상 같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고 있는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은 새로운 가치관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사람, 어, 세상 사람들이 느낄 수 없는 새로운 욕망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이 임하기 전까지 사람들은 철저하게 세상 가치관을 쫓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욕구를 갖고 그 욕구를 충족하는 일에 자기 인생을 사용하죠. 하지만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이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상 사람과는 다른 가치관을 쫓게 돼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것들을 욕망하게 돼요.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 같은 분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육식동물이 초식동물이 되는 것과 같다. 육식동물은 그 본능, 그 본성이 어떻습니까? 육식을 원하죠. 그것이 본능적인 욕망이에요. 그래서 육식동물은 그것만 보고 그것을 기준으로 행동할 뿐입니다. 육식동물을 아무리 훈련시킨다고 해도 육식동물은 채식을 하지 않아요. 채찍질을 하면 잠깐 육식을 절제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육식동물은요, 결국 육식을 해요. 그게 그의 본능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이 육식동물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채식을 욕망하기 시작한다. 만약에 그런 일들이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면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이변이라고 부를 겁니다. 기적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것은 결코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뭔가 신비로운 힘이 개입을 한 것이죠. 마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본능이 바뀌는 거예요. 욕망이 바뀌는 거예요. 원하는 게 바뀌는 거예요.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교회 안에는 성령의 이 신비로운 사역을 맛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교회 안에는 인간적인 방식보다 성령의 방식을 따르는 사람이 많겠죠. 다시 말해서 그런 교회 안에는 세상 지혜가 아니라 성령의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에는 교회 안에서조차 그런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어려워졌죠. 이것이 교회의 진정한 위기입니다.
교회를 비합리적이라고 욕하는 사람은 많아요. 교회가 뭘 상식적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세상, 세상 조직체와 비교하면서 교회가 체계가 없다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가 굉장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체계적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때로는 굉장히 인간적이고 굉장히 따뜻하다고 스스로에 대해서 뿌듯하게 여기기도, 여기기도 하죠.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사실 교회는 신비의 공동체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인간적인 지혜, 인간적인 방식, 인간적인 선택, 인간적인 관계가 많아질수록 그 교회는 그저 따뜻하고 인간적인 거짓 교회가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세속적인 지혜, 세상의 지혜, 인간적인 지혜가 높임을 받았어요. 그런 조류가 형성되어 있었어요. 그런 문화가 교회 아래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그들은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말이 사람을 설득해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수 있다고 믿었어요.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을 철저하게 인간적인 맥락에서만 이해한 겁니다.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믿음을 얻게 하는 것을 그저 이성적인 설득 작업 정도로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말을 잘하기로 소문난 아볼로를 바울보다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지혜로는 그것이 더 탁월하고 뛰어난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몇 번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고린도 교인들은 참 교만했죠. 자기들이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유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엘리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받은 바 은사도 실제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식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그들의 독이 되었고 그것을 통해 스스로를 높였습니다. 그렇게 고린도 교회는 매우 세련되었지만 거짓된 교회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인간적인 지혜, 세속적인 지혜는 있을지언정 성령의 지혜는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세상 지혜를 잘 받아들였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아마 그들은 굉장히 나이스했을 거예요. 나름대로 깔끔하고 나름대로 세련되고 나름대로 합리적이고 상식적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말을 잘하는 아볼로를 좋아했다는 것이 그 증거죠. 또한 그것은 당대의 지혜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몰랐던 것이 있죠. 그런 것들은 교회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교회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렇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육 절부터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자, 시작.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 육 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한다. 무슨 말일까요? 지혜를 말해봐야, 말해봐야 모르는 사람에게는 지혜를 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잠언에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미련한 사람에게 지혜를 가르쳐봐야 소용이 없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온전한 자들에게 지혜를 말한다. 이들은 믿음을 갖춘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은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의 지혜가 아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지혜, 곧 교회 안에 있어야 하는 그 지혜는 이 세상 지혜와는 다르다는 뜻이에요. 이 세상에서 똑똑, 똑똑하다고 소문난, 그러나 죽어서 없어질 그런 사람들의 지혜, 세상 통치자들의 지혜, 세상 권력자들, 세상을 스스로 움직인다고 착각하는 그런 헛똑똑이들의 지혜, 그런 것과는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 왜 그렇습니까? 이 지혜, 곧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 지혜는 세상에서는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 지혜는 은밀한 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 지혜자들은 결코 알 수가 없다고 하죠. 팔 절, 만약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여전히 세상 속에서 세상의 관점을 갖고 세상적 가치관과 세상의 욕망을 추구해 나가는 사람들 눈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 교회를 세우신 이 하나님의 지혜가 결코 이해되지가 않을 거예요. 설득되지도 않을 거예요. 믿어지지도 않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의 진정한 위기는 뭡니까? 비합리성과 몰상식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것은 그냥 부차적인 위기일 뿐입니다. 아주 작은 위기일 뿐이에요. 교회의 진정한 위기는 교회가 더 이상 신비를 논할 수 없을 때 찾아오는 겁니다. 교회의 진정한 위기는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으로 하나님의 지혜, 곧 십자가의 지혜를 아는 사람들이 적을 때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적은 교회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이클 호튼이 쓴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는 책에 그 모습이 아주 잘 묘사가 됩니다.
이 책에서 마이클 호튼은 사탄이 장악한 도시를 이렇게 묘사해요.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사탄이 한 도시를 완전히 장악하면 어떤 모습일까? 사탄이 도시를 장악한다면 술집은 모두 문을 닫을 것이고 도색물들은 자취를 감출 것이다. 깨끗해진 거리는 서로 웃음을 머금은 보행자들로 가득 찰 것이다. 저주와 악담도 사라질 것이다. 아이들은 예 선생님 혹은 예 부인이라고 공손하게 말할 것이며 교회는 매주일 문전성시를 이룰 것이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리스도가 사라질 것이다. 이것을 교회로 바꾸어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사탄이 한 교회를 장악하면 그 교회는 매우 도덕적이고 매우 친절한 사람들로 가득 찰 겁니다. 서로 웃어주며 공손하게 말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아주 인간적이고 아주 따뜻한 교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지혜를 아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을 맛본 사람도 없을 겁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표현을 빌리면 그저 잘 훈련된 육식동물로 가득할 거예요. 여전히 세상의 욕망을 갖고 여전히 세상의 지혜를 추구하면서 그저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 교회 생활에 잘 적응된, 교회에 대해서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말은 할 수 있지만 교회의 신비가 무엇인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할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 나라를 욕망하고 새로운 가치관에 헌신하고 성경이 말하는 것을 확신하여 그대로 행하려는 순종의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어떤 지혜가 다스리고 있습니까? 어떤 지혜로 가득합니까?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에 의해서 새로운 욕망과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세상 욕망을 추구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세상 지혜를 나누고 그것이 좋아서 그냥 함께 모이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우리 교회는 위기입니까? 아닙니까? 이것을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는 말을 누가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잡아끄는 말을 누가 하고 있는지 한번 따져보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의 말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직장 상사의 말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요즘 듣고 있는 세미나 강사의 말입니까? 또 요즘 여러분이 누구를 가까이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욕망이요, 여러분의 지혜예요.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한번 물어보죠. 우리 교회는 위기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은 위기입니까? 아닙니까? 이 설교조차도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사람이 많다면 우리 교회는 분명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서 성령의 지혜를 얻기 때문이에요. 자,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 교독을 좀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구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에 관한 지식, 곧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그 모든 것, 이것은 눈으로 보지 못한다고 하죠. 귀로 듣지 못한다고 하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할 수도 없다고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일반적인 감각과 지혜와 생각으로는 하나님에 관한 신령한 지식을 얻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단순한 합리성, 단순한 논리성, 단순한 인간성만 남아있는 교회는 위기입니다. 절대적 위기입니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이에요. 성령의 지혜가 필요해요. 십 절, 하나님은 성령으로 이것을 보이셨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다 아신다. 십일 절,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이 아신다. 십이 절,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왜냐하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시기 때문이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성령의 지혜가 없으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하나님에 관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온전한 지식을 얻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성령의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경이로우신지 우리는 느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공의로우신지 우리는 결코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지혜가 없으면 우리가 받은 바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도, 우리가 받은 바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도, 우리가 받은 바 천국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도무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지혜가 없는 사람은 무엇만 이야기합니까? 무엇만 논하려고 합니까? 이 땅에 속한 것만 이야기하려고 할 거예요. 이 땅의 욕망에 대해서만 논할 겁니다. 이 땅의 가치관에 대해서만 자기 지식을 뽐낼 겁니다. 이 땅의 걱정과 이 땅의 근심만 주구장창 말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짐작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는 받은 바 은혜를 헤아릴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는 자신이 소유한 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풍성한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철저히 이 땅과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을 갖고 이 땅의 욕망과 자기 본능을 채우는 일, 그것만을 논하고 그것만을 말하고 그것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만족을 얻고 그것이 좌절됐을 때는 또 다른 수단, 또 다른 인간적인 수단을 통해서 스스로를 세우려고 할 뿐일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위기일까요? 아닐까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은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같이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니 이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인 분별. 바울은 자신이 사람의 지혜로 가르치지 않았다고 해요. 합리성과 논리성을 갖고 사람들을 설득하여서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을 거쳐 그들을 가르치지 않았다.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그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그들을 가르쳤다고 해요. 교회는 여러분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지혜, 사람의 지식, 사람의 방법이 높임을 받는 곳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분석과 인간적인 대안이 가득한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런 인간적인 말만 주구장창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교회가 주님의 교회일 수는 없습니다. 십사 절, 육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성령의 지혜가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는 그것이 아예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 성령의 지혜를 아주 우습게 여길 겁니다. 도덕적 치료주의 이신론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미국 청년들을 대상으로 신앙을 분석한 사회학자가 그들을 표현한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미국 청년들은 도덕적이고 치료주의적이며 이신론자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의 기독교 청년들, 소위 신앙이 있다고 믿는 젊은이들은 도덕적이에요. 도덕적이라는 말은 윤리적이라는 뜻이죠. 법을 잘 지키고요. 다른 사람 말에도 나름대로 잘 순응하는 아주 착한 젊은이란 뜻이에요. 교회 생활도 잘합니다. 열심히 교회에 나와서 봉사도 잘하고 열심히 잘 섬겨요. 아주 도덕적이에요. 그러나 딱 거기까지죠. 교회 생활도 착실하게 하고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고 가정에서도 충실한데 그냥 딱 거기까지예요.
미국, 미국의 기독교 청년들은 또한 치료주의자입니다. 소위 마음의 상처가 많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알 수 없지만 항상 힘들어합니다. 왜 그런지 알 수 없지만 항상 지쳐 있어요. 항상 상처가 많아요. 그래서 미국의 기독교 청년들은 교회에 와서 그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교회도 그에 발맞추어서 그들의 감정과 마음을 치료해 주는 것에 집중하여 교회를 운영하죠. 또한 그들은 이신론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신론자가 뭡니까? 하나님의 존재는 믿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열심히 다닙니다. 일종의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필요하면 하나님께 기도도 합니다. 그러나 이신론자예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구체적으로, 내 삶에 실질적으로 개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아요. 그 믿음이 없으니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도덕적 치료주의 이신론자는 복음이 없는, 성령의 지혜가 없는, 그러면서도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젊은 그리스도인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떠, 어떨까요? 이십 년 전 미국의 젊은이들은 도덕적 치료주의 이신론자라고 했는데 지금 한국의 젊은 그리스도인은 어떨까요? 거창하게 한국 교회를 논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도덕적 치료주의 이신론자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서로 어떤 말들을 주고받고 있습니까? 도덕적인 말들과 치료주의적인 말들과 이신론적인 말을 주고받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저 도덕주의적으로, 그저 여러분 마음의 상처를 달래는 수준으로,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조금도 순종하지 않는 그런 교회에 다니는 교인입니까? 여러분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서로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얻은 바 영생과 풍요와 진리에 관해서 서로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세상 볼 수도 없는 하늘로부터 온 그 샬롬 평안에 대해서 나눈 적이 있습니까? 이 땅에서 천국의 가치를 쫓아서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면 나름대로 바르게 산다는 것에만 자부심을 갖고 있나요? 나름대로 가정에 충실하고 나름대로 직장에서 인정받고 나름대로 교회 잘 다니고 있다는 그 사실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때때로 겪는 욕망의 좌절로 인해서 지치고 때때로 겪는 인생의 상실과 실패로 인해서 걱정하고 괴로워하며 그저 인간적인 위로와 그저 인간적인 대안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이신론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있는 겁니다. 인간적인 욕망과 인간적인 좌절만 말하는 곳, 동시에 인간적인 대안과 인간적인 위로만 전하는 곳, 사람의 지혜가 대접을 받고 사람의 지혜로 서로를 가르치는 곳, 그런 곳은 교회가 아닙니다. 도덕적, 치료주의, 이신론자가 인간적이라고 칭찬을 받고 그런 사람의 지혜를 매력적으로 느끼고 그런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고 그런 사람끼리 세력을 형성하는 곳, 그런 곳도 교회가 아닙니다. 사실 교회의 절대적 위기는 이런 설교에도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겠죠. 이런 설교가 이해가 안 되고 심지어 어리석게 느껴질 때, 마음에 조금도 와닿지 않을 때 그 교회는 절대적 위기를 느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대로 둘 중 하나예요. 성령의 지혜를 지혜로 받거나 그 지혜를 우습고, 우습게 여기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오늘 설교에 대한 반응도 그런 의미에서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성령의 지혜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고 말씀과 더불어 역사하는 성령의 신비로운 사역을 간청하며 기도하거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거나 둘 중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신비의 공동체가 되거나 아니면 인간적인 위로와 인간적인 방법만 가득한 인간적인 공동체가 되거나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십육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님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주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누가 가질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 문맥을 통해서 보면 성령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예요. 우리 교회에 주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 성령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 그 한 사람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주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그래서 오로지 주의 말씀대로 말하고, 그래서 오로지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그 한 사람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것을 어리석다고 말하는 모든 조롱을 물리치고 그것에 힘이 없다고 말하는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성령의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을 일으키는 진짜 지혜라는 것을 믿고 확신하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을 주께서 주시기를, 그 한 사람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